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새로운 비전, 깨끗한 정치를 통해 당을 굳건히 세우고 밝은 대한민국을 만들 후보, 미래를 향하여 새로운 미래 기호 삼 번 신재용입니다. 어? 아, 네, 저도 한층 낫습니다. <laughs> 예. 오늘 우리 새로운 미래는 변화의 시작을 맞이합니다. 새로운 미래가 국민의 신뢰를 받는 정당으로 거듭나고 침체되어가는 대한민국이 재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현재 우리 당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 총선 좋은 결과를 낼 것이라고 기대했던 이곳 광주에서조차 우리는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거대 양당의 대안으로 선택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 결과 제이십이 대 국회 시작부터 양당의 권력 다툼 속에서 국민의 삶과 민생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낮은 출생률, 침체된 경제지표는 우리 정치가 해결해야 할 긴급한 과제입니다. 그러나 거대 양당 정치인들은 정쟁에만 몰두한 채 도탄에 빠지는 민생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새 길을 모색해야 합니다. 저 신재용, 준비된 청년 정치인으로서 이 시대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도약을 이뤄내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국민 중심의 정치를 해야 합니다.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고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 비용을 지원을 한다면 수요자의 필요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한 인플레이션 억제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이를 뭉뚱그려서 예산을 편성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편성 과목과 지표를 마련해서 실질적인 정책을 펼쳐야 합니다. 지역균형 발전을 통해 전국이 고르게 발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는 이미 가속화되고 있고 소멸위기도 갈수록, 소멸위기 지역도 갈수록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고려해 권역별 메가시티 등 경제 통합 방안을 늦지 않게 시작해야 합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지속가능한 정책, 알앤디 투자와 기술 혁신을 통한 미래산업 먹거리도 창출해야 합니다. 청년과 여성, 장애인과 어르신을 위한 포괄적이고 실질적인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투명하고 신뢰받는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정치는 국민의 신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새로운 미래는 부패와 비리를 단호히 척결하고 깨끗한 정치를 실현해야 합니다. 저는 이를 위해 당내 윤리 기준을 강화하겠습니다. 말로만 부르짖지 않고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는 세대 간의 조화와 협력을 이루어야 합니다. 젊은 세대의 창의력과 추진력, 그리고 선배 세대의 경험과 지혜가 어우러져야만 진정한 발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젊은 패기와 추진력으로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선배 세대의 조언도 받아들이며 세대가 어우러지는 그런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넷째, 우리는 소수 정당의 한계를 극복하고 국민의 뜻을 모을 강력한 정치 세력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를 위한 당면 과제로는 무엇보다 수권 정당으로 나아가기 위한 새로운 미래의 기반을 마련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모두가 아시다시피 우리 당에는 탁월한 리더십과 통찰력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적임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명의 대권주자에게 모든 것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시너지를 일으킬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후보, 새로운 미래의 일 차 영입인재 저 신재용이 우리 당이 국민의 신뢰를 얻고 수권정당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정당의 관습을 답습하지 않고 지역 조직이 활발하게 가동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처음에는 고통을 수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새로운 미래가 국민의 선택을 받을 날이 곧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시간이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꼭 잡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겠습니다. 그때까지 새로운 미래에서 소신 있는 정치와 깨끗한 정치를 실현하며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 신선하게, 재빠르게, 용기 있게 기호 삼 번 신재용입니다. 감사합니다.